네, 공연이 진행됐고요. 끝났. 모두가 서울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응원단이거든요. 잠시 뒤에 여러분께서는 손에
인공지능 공기질 측정기입니다. 집안에 있는 공기들 측정해서 저희 시스템으로 보내고 저희가 잘 학습해서 사람들한테 최적의 공기의 질을 갖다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기계입니다.
통일장어 원판! 원판!
일본의 무역 제재로 말미암아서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 중소기업들을 일본에 주로 수출하고 있던 농산물들을 이렇게 제대로 한번 팔아드리자, 그 어려움을 해결해드리자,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판매 엑스포고요. 추석도 또 얼마 안 남았고 가능하면 우리 서울 시민들이 좀 많이 사가셔서 어려운 중소기업 또 농어민들을 도왔으면 좋겠습니다. YES!